1기 1주차, 2주차, 3주차 다 저희가 공을 받는 움직임만 했어요. 마지막 4주차 때 저희가 알려준 그대로 잘 나온 영상도 많이 있고 저희가 지적한 게 그대로 나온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는 저희가 한번 경기 영상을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신랄하게 비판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면 너희 재수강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도 돼요.
<laughs>
자, 스로인 상황이고요. 아, 이게 뭡니까?
네, 맞아요.
이게 뭡니까? 보시면은 어떤가요? 다 이게 잘 된 건가요?
첫 수업에 말했던 게 그대로 나와 있는 거죠.
아, 첫 수업 때.
첫 수업 때 우리가 공을 못 받는 이유를 저희가 팩트를 알려줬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왜 못 받는지 이유를 나한테서 찾아라. 제자리에 서서 그냥 공만 달라고 하니까는 지금 어때? 수비는 다 붙어있는데 어떻게 줘?
그럼 보시면은 여기 움직이는 사람이, 자, 보세요. 한 3초 동안 아무도 안 움직인다는 거야.
등지고 나한테 달라 이거야.
그럼 주면은 안 뺏길 자신이 있나? 바로 뺏긴다는 거지.
<laughs>
<laughs> 이럴 거면은 움직임을 가져줘야 되는데.
그 움직임을 어떻게 갖는지 다시 한번 보면서 저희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뒤에 보면은 등지고 있는 사람 뒤쪽을 보면은 공간이 어때?
여기 이 공간 엄청 많죠.
예. 넓죠? 그럼 수비는 지금 몸이 어떻게 돼 있어?
예.
앞으로 막 지금 쏠려 있죠?
앞으로 쏠려 있죠.
앞으로 나왔다가 뒤로 돌아뛰면은 이 수비 어떻게 됐어?
아, 어디 두 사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면은 사람이 두 사람이 있잖아요. 네. 이 사람이 사이드로 그대로 빠져줘.
아, 이 사이 공간 파는구나.
이 사람은 오면서 안으로 들어가.
아, 순간적으로 이렇게.
스위치를 하는 거죠. 체인지를. 네. 그러면은 안으로 들어갈 때 이 바깥발을 던져주면은 이 사람은 수비랑 먼 쪽으로 공이 오기 때문에 그대로 살려가면 돼요.
하지만 아무도 움직이지 않아서 저기 뭐, 뿅, 요렇게 되는 거죠.
달라 그러는 거지. 얘는 얘 주라고 하잖아.
자, 이 장면 한번 볼게요. 이 장면. 자, 가다가 슬슬슬슬슬 갑니다.
쭉 당겨오다가 확 꺾는 거지. 이렇게. 움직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뛰어줘야 돼, 이렇게.
나이스. 아, 시원시원하게 뛰어주기만 했고 공은 못 받았지만 이런 움직임이라는 거죠. 수비수를 떼어내고 공간을 달려가는 움직임.
근데 얘가 잘했던 게 수비수 뒤에 있어 지금. 뒤에 있으면 수비는 이 사람이 내 멘트 공격이 어디 있는지 모른단 말이야.
아,
수비는 놓친 거야, 지금 멘트를.
놓친 거지 멘트를. 근데 얘가 저걸 노리고 했는지 그냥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laughs> 성수지 이거. 시크한 성수였던 것 같은데 등 뒤에서부터 살살살살 가다가 체크했는데 순간적으로 앞으로 돌아서.
나가 순간적으로 그러니까 수비 늦는 거지.
그렇지.
이때 볼러니까 늦는 거예요.
아, 움직임 진짜 좋았다.
잘했어.
움직임 진짜 좋았다. 아, 잘했어. 자, 다음 장면 한번 볼게요. 이거는 스로인 상황에서 공간을 어떻게 만드는지. 아, 요것도 재밌는 장면. 요거지, 요거. 지금 다시 한 번만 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잘한 게 지금 이 선수가 서 있다가 수비를 데리고 나오잖아.
순간적으로 뒤로 나오고 앞으로 나오고, 그렇지.
나오면 여기 뒤에 수비 나왔지? 뒤로 뛰는 거야.
이렇게 수비수를 달고 이 두 선수가 수비수를 달고 나왔고 그 뒷공간을 하게 된 건데, 이것도 훈련 때 이야기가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세 번째 주 훈련 때 리턴 받으면서 수비를 끌고 나온 공간으로 침투를 하라는 훈련을 많이 했는데 그대로 나왔죠.
그렇지. 맞아, 맞아.
나오는 자리로 내가 보고 공간으로 들어가는 거.
신기한 게 배운 게 진짜 매치에서 상황이 나온더라니까.
그리고 드로잉을 할 때 이거는 한 가지 말씀을 좀, 공을 가지러 가면서 내가 줄 곳을 빨리 봐놔야 돼요.
네네. 드로잉 꿀팁.
미리 보면서 가야 돼요.
아,
공만 보는 게 아니라 공을 가지러 가면서 우리 편이 어디 있는지 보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플레이는 빨리 인플레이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
보시면은 그렇지, 이런 상황인 거겠지. 이 선수를 주목해보세요.
어차피 바로 그렇지.
순간적으로 그렇지. 이거지. 그냥 무주공산에 혼자서.
서로 사인이 잘 맞은 거야.
아, 이거다. 사인이 잘 맞았네. 그 드로잉 상황 인플레이도 되게 빨리 진행됐네.
수비가 준비하기 전에 지금 바로 뛰어버리잖아.
그렇지. 지금 다 땅 보고 막 지쳐서 있는데 순간적으로 달려버리니까.
이거거든.
스피드의 변화를 적절하게 준 것 같아요.
아, 근데 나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아마추어 레벨에서 이렇게 있나요?
있죠.
킥전사.
젊은 친구들 와서 배우고 가면은.
<laughs> 이거 배우고 가야 되는 거야. 옛날에 군대 행복원님이
<laughs>